행정법 지식iN 에프에이큐의 에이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 주제는 시효입니다. 이건 출제가 많이 되는 파트는 아닙니다. 그리고 출제가 된다 해도 보통은 판례 문구 그대로를 출제하기 때문에 이해가 안 돼도 문구 자체를 외워버리면 정답을 맞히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개념 자체에 대한 이해가 어렵기도 하고 또 관련 판례 문구도 직관적으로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게 꽤 있어서 많이들 질문하시는 영역입니다. 가보시죠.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납입고지에 의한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은 납입고지에 의한 부과처분이 추후 취소되더라도 그 효력이 취소되지 않는다 라는 말이 무슨 뜻인가요? 시효제도라는 게 본래 민법에서 가져온 개념인데 민법 자체가 굉장히 오래된 법이다 보니 이 문헌 자체가 어렵게 돼 있는 부분이 아주 많습니다. 법 문헌이 그렇다 보니 판결문도 아주 꼬아가지고 어렵게 써놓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시효라는 건 국어사전에 보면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일정한 사실 상태가 일정 기간 계속된 경우에 그 사실 상태가 진정한 권리관계에 합치되는가를 묻지 않고 그 사실 상태에 상응하는 법적 효과를 인정해주는 제도. 저는 이 정의가 오히려 더 어렵습니다. 오히려 더 모르겠습니다. 시효는 그냥 간단하게 시간의 경과에 따른 법적인 효과 또는 효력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시효의 의미를 이해하려고 하는 것보다 시효의 종류에 대해 이해하는 게 더 쉽고 빠를 겁니다. 시효의 종류에는 대표적으로 취득시효와 소멸시효가 있습니다. 취득시효는 어떤 물건을 취득하게 되는 시효를 말하는데, 민법에 보면 그 물건을 일정 기간 평온 공연하게 점유할 때 그것을 취득한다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물건을 일정 기간 아무런 위법사항이나 분쟁 사실 없이 평온하게 점유하는 경우, 그리고 공연하게 라는 말은 흔히 공공연하게 라는 말로 더 자주 쓰이는데, 그러니까 비밀리가 아니라 공개적으로 떳떳하게 일정 기간 점유하는 경우, 그 기간이 지나면 그 물건을 취득하게 되는 그런 시효를 취득시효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그 물건의 소유권이 법적으로 자기에게 옮겨지는 효력이 발생하는 그런 시효를 취득시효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해서 취득한 경우 그 물건을 시효 취득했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민법 제이백사십오 조에 보면 사물인 부동산을 이십 년간 소유의 의사로, 그러니까 소유하겠다는 의사를 가지고 평온 공연하게 점유하면 그 부동산을 자기의 소유로 등기할 수 있다는 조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물인 어떤 부동산을 이십 년 동안 아무런 분쟁이나 위법사항 없이 공공연하게 점유한 경우 그것을 등기함으로써 자기의 소유로 취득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그 부동산을 자기가 시효 취득하는 겁니다. 이 취득시효에 대해서는 출제 빈도가 낮기 때문에 질문이 그렇게 많이 올라오는 편이 아니라서 여기까지만 소개해드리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 다음이 이번 영상에서 본격적으로 다루고자 하는 소멸시효입니다. 소멸시효는 어떤 법적인 권리가 소멸하는 시효를 말합니다. 독일의 루돌프 폰 예링이라는 법학자가 한 법격언 중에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건 뭐 워낙 유명해서 법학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흔히 쓰이는 말입니다. 대법원에서도 판결문에 이 문구를 인용해서 소멸시효를 설명해 놨더라고요. 이 말은 잘 아시겠지만 자기에게 어떤 권리가 있는데도 그것을 행사하지 않으면 그 권리는 보호받지 못한다. 다시 말해 소멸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법적인 권리를 일정 기간 행사하지 않고 있으면 그 기간이 경과함에 따라 그 권리라는 법적인 효력이 소멸하는 그런 시효를 소멸시효라고 합니다. 뭐 완전히 유사한 건 아니지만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 보셨던 공소시효를 연상시키면 좋습니다. 공소시효는 형사법, 그러니까 형사소송법상의 시효의 종류 중 하나인데 죄를 범했어도 일정 기간 공소가 제기되지 않으면 공소권을 소멸시키는, 다시 말해 그 기간이 지나면 공소가 불가능하게 만드는 제도를 말하는 것이지요. 어쨌든 이 시효제도, 특히 지금 중점적으로 다루려고 하는 소멸시효는 본래 민법상의 제도이지만 이걸 공법 관계에도 채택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공법 관계에서도 적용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행정법이라는 게 공법이니까 가지고 계신 교재에 보시면 공법 관계 중 대표적인 사례들이 나열되어 있고 그 각각의 사례들의 소멸시효 기간이 몇 년인지 정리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중 이번 영상 시리즈에서 언급할 건 각종 세금, 과태료, 변상금 같은 각종 금전채권, 쉽게 말해 돈을 받아낼 권리에 대한 소멸시효입니다. 공법상의 금전채권의 소멸시효는 일반적으로 오 년입니다. 그러니까 국가나 지자체가 각종 세금, 과태료, 변상금 같은 걸 오 년간 징수하지 않으면 더 이상 징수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국가나 지자체가 그 금전을 징수할 권리를 가지고 있는데 그 위에 잠자고 있는 걸로 간주해서 그 징수권을 소멸시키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 권리가 소멸되는 것을 소멸시효가 완성됐다, 소멸시효의 완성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소멸시효가 완성되면 그 효과는 기산일에 소급합니다. 즉 기산일에 소급하여 그 권리가 소멸합니다. 그렇다면 소멸시효의 기산일은 언제인가? 일반적으로 해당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때를 기산점으로 봅니다. 그 다음 풀어볼 게 소멸시효 중단입니다. 소멸시효라는 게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있는 상태가 계속 카운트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오 년이라고 한다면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오 년이 카운트 되는 건데요. 만일 그렇게 카운트되고 있는 도중에 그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뒤집는 사실이 생기면 그때까지 카운트되었던 시효기간이 무효가 됩니다. 쉽게 말해 리셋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아까 이 영상 시리즈에서는 이 국가나 지자체의 금전채권에 대해 주로 다룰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금전채권 중에서도 국유재산법상의 변상금에 대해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국유재산법상의 변상금이라는 건 대표적으로 말하자면 국유재산을 무단점유한 자에게 부과하는 변상금을 말합니다.
국유재산법상 변상금 징수권의 소멸시효 기간은 오 년입니다. 그러면 그 기산점은 언제인가? 아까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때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변상금 징수권을 행사할 수 있는 때는 언제일까요? 그 변상금 부과의 원인이 되는 위법행위가 이루어진 때입니다. 그러니까 국유재산을 무단 점유한 때 국가는 변상금 징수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갑이 A라는 국유재산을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무단 점유를 했다면 대한민국이 갑에게 변상금 징수권을 행사할 수 있는 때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부터입니다. 여기는 초일불산입 원칙이 적용되는데 이거 무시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날부터 소멸시효가 진행되는 것이고, 권리가 있는데도 징수하지 않고 있으면 소멸시효 기간이 오 년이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이 지나면 소멸시효가 완성되어 대한민국은 변상금을 더 이상 징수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무단점유라는 위법행위가 하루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죠. 말하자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의 무단점유에 대해서도 변상금을 부과할 수 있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의 무단점유에 대해서도 변상금을 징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의 무단점유에 대한 변상금 징수권의 소멸시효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이 지나면 완성되는 것이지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의 무단점유에 대한 변상금 징수권의 소멸시효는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 지나야 완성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처럼 여러 날에 걸쳐 이루어진 경우에는 그 위법행위가 마지막으로 이루어진 날부터 오 년까지가 최종적인 소멸시효 기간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소멸시효가 카운트되고 있다가 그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뒤집히는 사건이 발생하면 그때까지 진행되고 있던 소멸시효가 리셋됩니다. 변상금 징수권을 행사하지 않는 상태가 뒤집히는 사실, 이게 뭐겠습니까? 바로 변상금을 내라고 고지하는 게 되겠지요. 바로 납부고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납부고지에 의한 변상금 부과처분이 변상금 징수권의 소멸시효 중단 사유 중 하나입니다. 과거에는 납입고지라고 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판례에도 다 납입고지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에도 납입고지로 돼 있는데 표현이 바뀌어서 현재는 납부고지라고 합니다. 앞에서 들었던 사례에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대한민국이 납부고지로서 변상금 부과처분을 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실제로는 행정청이 했겠죠. 그러면 바로 이날 그동안 카운트되고 있었던 소멸시효가 중단되어 리셋됩니다. 그러면 이때 납부고지서에는 언제부터 언제까지의 무단점유에 대해 변상금을 부과한다고 나와 있어야 할까요? 갑이 실제로 무단점유를 했던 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부터였지만 이날의 무단점유에 대한 변상금 징수권의 소멸시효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까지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변상금 부과를 하기 전에 이미 소멸시효가 완성돼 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까지의 무단점유에 대해서는 갑에게 변상금 부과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일 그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변상금 부과 처분에 하자가 있어 취소소송에 의해 취소가 되고 행정청이 그 하자를 보완해서 이천이십칠 년 팔월 이십팔일에 아까 소멸시효가 완성됐던 부분 제외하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부터의 무단점유에 대해 다시 변상금 부과처분을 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갑은 이런 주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처분에 취소되어 소급하여 효력을 상실했으니까 그 처분으로 인해 소멸시효가 중단됐었던 것도 무효가 되어 그 중단된 걸 취소하고 카운트를 다시 해야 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이천이십칠 년 팔월 이십팔일의 처분이 정당한 처분이니까 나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구일부터의 무단점유에 대해서만 변상금을 내면 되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까지의 무단점유는 이미 소멸시효가 완성돼서 소멸된 거다. 그런데 당시 법원은 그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당초의 부과처분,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일자의 처분이 판결에 의해 취소되었다 하더라도 그 부과처분 납입고지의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까지 취소되어 무효화되는 건 아니다. 그리고 이 논리는 쟁송 취소든 직권 취소든 상관없이 적용된다고 했습니다. 취소되든 어찌됐든 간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일자 처분으로서 대한민국이 자신의 권리를 행사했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질문의 문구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납입고지 또는 납부고지에 의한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은 납입고지 또는 납부고지에 의한 부과처분이 추후 취소되더라도 그 효력이 취소되지 않는다. 이제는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제이 부 영상에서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